전직 정비사 유인철입니다. 오늘 서울에서 오신 고객님은 1,400만원 내외 준대형 세단을 찾으셨어요. 저는 기아 All New K7 1,349만원과 K7 프리미어 1,629만원 두 대를 추천해드렸습니다. 먼저 All New K7 노블레스를 봤는데요. 14만 7천 킬로라는 주행거리가 살짝 부담스러우시겠지만 상태는 상당히 괜찮았어요. 정비사로 있을 때 All New K7 2.4 GDI 엔진은 타이밍 체인 늘어짐이나 오일 소모량 증가 등의 고질병이 있었는데 이 차량은 그런 증상이 전혀 관측되지 않았습니다. 엔진룸도 깔끔하고 정비 이력도 양호했어요. 그 다음 K7 프리미어를 보러 갔는데 와! 주행거리도 6만 킬로 초반이고 3.0 LPI 엔진에 썬루프까지 달린 트렌디 trim이라 옵션도 훨씬 좋은 거예요. 신형의 구형 매물에선 찾기 힘든 썬루프까지 있는데 가격이 차이가 280만원 밖에 안 나더라고요. 시운전 해보니 3.0 엔진의 여유로운 출력에 고객님이 만족해 하셨고 리프트 올려서 하부 점검해보니 프리미어 특유의 연료라인 노후화나 LPI 시스템 불량도 전혀 없는 상태였습니다. 렌터카 출신이라 우려하셨겠지만 렌트카는 오히려 정기점검을 철저히 받아서 개인 차량보다 상태가 좋은 경우가 많아요. 저희 정비사 짬바로 봤을 때 LPI 시스템은 10만 킬로 이후부터 연료 필터나 레귤레이터 교체가 필요한데 예방정비 비용으로 일부 지원해드렸습니다. 오늘도 밑방감.